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라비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 같은 경우는 어저께 신제품 소식을 전하게 했는데 신제품 소식 이후에 새롭게 또 추가된 소식이 있어서 한번 빠르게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이번 소식 같은 경우는 잡지샷에 대한 이야기이긴 한데 가면라이더 쪽에 조금 새로운 바람을 불어일으킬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라이더가 등장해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일단 기츠의 강화폼이라고 볼 수 있는 기츠 레이징 폼이라고 등장을 했습니다. 이 레이징 폼 같은 경우는 레이징 소드를 이렇게 주력 무기로 사용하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데, 일단은 볼 수 있는 부분이란다면은 레이징 소드와 그 아래쪽에 지금 버클이 한 개밖에 쓰고 있지 않다라는 점에 있습니다. 이 버클 왜 한 개만 쓰고 있을까요? 좌우측을 전부 다 한꺼번에 쓸 수 있었으면 좀 더 강력해질 것 같은데 레이징 소드 자체에 아직 버클이 담겨져 있어요. 이 버클을 왜 안 썼을까? 라는 부분이 조금 궁금하단 말이죠. 하지만 이제 무장 자체가 새롭게 등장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 형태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것을 좀 살펴볼 수 있는 게, 현재 보시게 되면 자마토 라이더 있었습니까? 자마토 라이더를 일단은 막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냥 검의 능력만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스트와 이렇게 좀 정면 대결을 했음에도 밀리지 않았던 자마토 라이더와도 이렇게 또 대적할 수 있다라는 부분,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어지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커맨드 트윈 버클이라고 합니다. 커맨드 트윈 버클, 두 개의 버클이 세트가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양쪽에 있는 버클을 좌우측에 다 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. 근데 아까 전에 왜 한 개를 안 꼈을까라는 의문이 있었지 않습니까? 이 의문이 여기서 풀리게 됩니다. 사실 이 에너지는 풀 차지가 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레이징 소드에다가 버클을 장착해둔 채 이거를 휘두르거나 무언가의 액션을 취하면은 점점점 그 버클에 에너지가 충전이 되나 봅니다. 그러면은 에너지 충전이 다 됐을 때 버클을 끼우는 것으로 이제 이 형태 커맨드 폼으로 변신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커맨드 폼의 이미지가 현재 좀 잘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택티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일단 캐논 폼과 제트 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, 좌우측에 이제 캐논포가 있는 것이 이제 캐논 폼이 되겠죠. 굉장히 간단 명료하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좌우측의 캐논을 통해서 자마토를 일격에 쓰러뜨린다. 굉장히 강력한 무장으로 활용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반대편 같은 경우가 이제 약간 제트폼 같은데 날개가 돋아나는 것 같습니다. 날개가 이렇게 촥 전개가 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만 보니까 약간 건담 같아 보이기도 하죠. 제가 어저께 신제품 소식을 전할 때도 이제 턱 부분에 좀 건담스럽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건담이 됐네요.
자, 그러면은 일단 한 개, 버클 한 개만 사용했을 때는 레이징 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, 두 개를 다 끼웠을 때 command form이 완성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레이징 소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충전기와 같은 느낌으로다가 활용을 한다라는 것도 볼 수 있었고 말이죠. 그래서 완구에서도 이 두 개의 제품이 함께 들어가 있었던 이유도 얼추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레이징 폼과 command form 같은 경우에는 굳이 기츠만이 활용하는 폼이 아닌가 봅니다. 일단은 K와 타이쿤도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타이쿤이 이렇게 변신을 하니까 약간 사이버 전사와 <laughs> 같은 느낌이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예, 기츠가 변했을 때는 진짜 좀 로봇 같았는데 타이쿤이 변신을 하니까 그냥 사이버네틱 전사의 느낌? 예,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장갑이 이제 추가되어서 합체하는 거다 보니까 예, 멋은 있네요, 확실히. 자, 그리고 이번 썸네일의 주인공이라 볼 수 있는 가면라이더 글레어라는 친구가 되겠습니다. 이 가면라이더 글레어의 능력 중 하나가 굉장히 신기합니다. 다른 라이더를 조종할 수 있다. 예, 그리고 이 글레어에게 조종당한 라이더들은 줄줄이 공격해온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와, 진짜 무슨 최면어플 라이더인가 싶기도 해요. <laughs> 예, 굉장히 신박하게 나왔는데 일단은 드라이버 자체도 보시면은 기존의 디자이어 드라이버와는 확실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아마 프리미엄 반다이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간츠 슈트의 느낌이 좀 난달까요? 네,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얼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면라이더 파이즈 혹은 이제 라이오 트루퍼가 조금 연상이 되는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요. 현재 보고 계시는 상단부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기츠, 타이쿤, 그리고 이제 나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 세 명이 전부 다 공격을 하더라도 이 글레어를 이길 수가 없다 라는 그런 문구가 적혀 있더라고요. 글레어가 그만큼 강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. 예, 조종당하는 라이더들의 모습이 약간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기존의 헬멧의 형태는 아닌가 봅니다. 뭔가 침식되었다라는 느낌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친구 누가 변신을 할까요? 일단은 가장 유력한 친구가 요 친구로 되고 있습니다. 네온의 아버지죠. 쿠라마 코세이라는 인물입니다. 지금 손동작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손동작만 한번 보세요. 손동작. 손을 이런 식으로 감싸고 있다라는 느낌. 그쵸? 이 아저씨도 지금 손을 이렇게 또 감싸고 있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어요. 가뜩이나 이제 작중 내에서 이 친구 코세이, 쿠라마 코세이 이 아버지라는 친구가 좀 예, 뭔가 뒷꿍꿍이가 있을 것만 같은 인물로 그려졌거든요. 그래서 글레어의 장착자는 아마 쿠라마 코세이, 레온의 아버지가 아닐까라는 게 현재 추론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해서 어제 신제품 소식이 끝난 뒤 소식이 공개되었던 가면라이더 기츠 잡지샷 신규 라이더 글레어를 조금 살펴봤는데요. 글레어 말고도 이제 뭐 레이징 폼과 커맨드 폼도 살펴봤지만 커맨드 폼으로 변신한 기츠조차도 글레어를 이길 수 없다 라고 이미 못을 박아버렸기 때문에 설마 또 리바이스와 같은 그런 파워 인플레를 보여주진 않겠죠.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고요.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, 샤오! 안녕!